약 시간 놓치지 않는 초간단 방법. 안녕하세요, 어르신 여러분. 혹시 약 드시는 시간 때문에 늘 헷갈리시나요? 걱정 마세요. 오늘 제가 어르신들의 약 복용 시간을 잊지 않도록 도와주는 아주 쉽고 유용한 방법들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방법. 약 봉투를 활용해 보세요. 약 봉투에 그림을 그려서 복용 시간을 표시하는 거예요. 예를 들어 해가 뜨는 그림은 아침 약, 해가 지는 그림은 저녁 약 봉투에 그려 넣는 거죠. 이렇게 그림만 봐도 언제 약을 먹어야 하는지 한눈에 쉽게 알 수 있겠죠. 두 번째 방법. 복용법을 최대한 간단하게 만들어 보세요. 복잡한 복용법은 잊어버리기 쉬우니까요. 의사 선생님과 상의해서 약 종류를 최대한 줄이거나 여러 알을 한 번에 먹을 수 있도록 처방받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. 이렇게 하면 훨씬 간편하게 약을 챙겨 드실 수 있겠죠? 세 번째 방법. 약 달력이나 약 상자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세요. 칸칸이 나뉜 약 달력이나 약 상자에 약을 미리 종류별, 시간별로 넣어두면 깜빡하고 잊어버리는 일 없이 꼬박꼬박 챙겨 먹을 수 있답니다. 네 번째 방법. 스마트폰 알람 기능을 설정해 두세요. 잊을만 하면 딩동, 딩동 하고 약 먹을 시간이라고 친절하게 알려줄 거예요. 스마트폰 알람은 정말 편리하답니다. 다섯 번째 방법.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에게 솔직하게 도움을 요청하세요. 혼자서 끙끙 앓지 마시고 가족에게 약 먹을 시간을 챙겨달라고 부탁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. 함께하면 훨씬 쉽게 약 복용 시간을 관리할 수 있답니다. 여섯 번째 방법. 믿을 수 있는 단골 약국을 정해서 꾸준히 이용하세요. 단골 약사님과 친해지면 복용하는 약에 대한 자세한 설명도 쉽게 들을 수 있고 궁금한 점도 언제든지 편하게 물어볼 수 있답니다. 또한 약물 부작용이나 이상 증상이 나타났을 때 즉시 약사님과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약을 드실 때 몇 가지 주의할 점도 꼭 기억해 주세요. 처음 약을 드실 때는 반드시 가장 적은 양부터 시작해서 몸에 이상이 없는지 꼼꼼하게 확인해야 해요. 그리고 건강기능식품도 약과 함께 드실 때는 반드시 의사 선생님이나 약사님과 상의해야 한다는 것 절대 잊지 마세요. 자, 오늘 제가 알려드린 여러 가지 방법들 어떠셨나요? 정말 쉽고 간단하죠? 지금 바로 실천해서 더 이상 약 복용 시간 때문에 헷갈리지 마시고 항상 건강하게 생활하세요. 오늘부터 약 잘 챙겨 드시고 더욱 활기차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구독 and 좋아요 감사합니다.